자, 여러분 하나만 여쭤볼게요. 여러분 하자는 대로 할게요. 길은 사실은 어디로 가든 똑같은데 일, 이 번이 있습니다. 일 번. 지금 여러분께서 보고 계신 이 view를 보며 에미노뉴로 바로 갈 수 있는 갈라타 다리를 걸어서 건넌다. 가 일 번이에요, 여러분. 지금 왼쪽에 보시면 빛나는 다리 있죠? 여기 걸어서 건넌다. 이 번 카라쿄이 데크길로 해서 이 view를 <laughs> 보면서 카라쿄이 데크길로 간다. 근데 여기로 가면은 어디로 갈 수 있냐면 저 할리치 대교로 가서 어, 갈라타 타워하고 이렇게 또 view를 전, 전망을 또 한 번 더 할 수가 있죠. 어느 쪽으로 가는 게 좋으세요, 여러분? 문학스 예디? Hi from Turkey. Yes, I'm Turkey also. Abla nasılsın? İyi misin? Evet, ben iyiyim. Siz nasılsınız? <laughs> Abla, burası Eminönü değil mi? Hayır, burası Karaköy. Siz gördüğünüz manzara artık Eminönü. Ben Karaköy'deyim. 하나 말고 두 개 물어보라고요? 댕큐님 일 번 하셨으니까 댕큐님 <laughs> 선착순입니다, 무조건. <laughs> 그러니까요. 어, 담비님 이 번이 좋다고 하셨지만 우리 댕큐님이 먼저 말씀을 하셔가지고 일 번으로 갈게요. 제재님 둘 다 가질 순 없고, 그죠? Abla şükür iyiyiz abla. Yakın e, yine de oraya. Evet, yakın artık. Burası Karaköy, öbür tarafı Eminönü, bu Galata Köprüsü. 침 뱉어서 튀겨서 튀는 방향으로 가라. 어, 저는 우리 댕큐님이 말씀해주신 쪽으로 갈게요. 네. <laughs> 제재님께서 가장 최근에 이 번이었죠? 그럼 이번에는 일 번. 네. 아, 하늘이 진짜 보라보라하네요. 그죠? 방탄 노래를 듣고 싶은 그런 하늘이네요. 방탄 노래가 있나? 방탄 노래 하나 들으면서 가요, 여러분. 어, 근데 잠깐만. 방탄 노래를 들으려면 여러분 이어폰이 있어야 되더라고요. 제가 어저께 그 택시 타고 가면서 음악 하나 송출을 했는데 집에 가서 체크를 해보니까 이어폰을 안 쓰고 음악을 송출을 하게 되면 이게 이제 그 핸드폰 외부 스피커에 울리는 그 소리가 한 번 더 방수, 방송으로 또 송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영 점 이, 삼 초 정도 텀을 두고 어, 이 기기에서 송출이 그대로 된 음원하고 스피커 통해서 밖으로 송출된 그 소리가 한 번 더 또, 또 이 방송으로 또 송출이 되면서 약간 그런 이상한 거 있죠. 에코처럼. 어. 그래가지고 제가 어제 알게 됐어요. 음악을 틀려면 어, 그냥 생으로 틀면 안 되고 이어폰을 꼭 착용을 하고 틀어야 되는구나. 어저께 그 사실을 제가 이제 알게 돼가지고 제가 이어폰을 준비를 해가지고 이어폰으로 음악 저도 듣고 여러분도 들려드리고 그렇게 건너갈게요. 이 다리를. 응. 제가 지금 손이 우리 찬데 오래 있으면 손이 이제 곱는다고 하잖아요. 아세, 아세요? 손이 곱는 거? 어, 너무 추운, 그 추운데 맨손이 너무 오래 노출이 돼 있어가지고 지금 손가락이 자유롭지가 않아요. 어, 그래서 막 지금 약간 동상 걸리기 직전에 손가락이 다 굳어 있습니다. 준비가 조금 걸릴 수 있으니 여러분께서는 이 아름다운 에미노뉴 야경 보시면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댓글도 조금 이따가 몰아서 읽을게요. 어, <laughs> 잠시만. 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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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이게 무슨 일이야. 자, 일단은 마이크를 빼야 되는데.